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아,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풍성한 은혜를 가득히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 모세를 방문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의 가장 개인적인 이야기이고 또 모세의 장인이 모세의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왔다라는 그런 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사람 간에 어, 오랜만에 만났기 때문에 대화가 이루어졌는데, 그 대화 이후에 모세와 이드로가 함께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라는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모세의 개인적인 만남과 일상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은혜를 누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믿지 않는 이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좋은 소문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의 제사장이었던 이드로가 어떤 소식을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일, 즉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모든 이야기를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애굽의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신 하나님의 그 이야기, 그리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변하셨던 이야기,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늘에서 내려주신 이야기, 물 마실 물이 없어서 괴로워할 때에 반석에서 생수가 나게 하신 일, 그리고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신 일, 그 외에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즉 일련의 기적 같은 일들이 그 주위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에 이백만 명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를 지나가는 상인이 없었겠습니까? 거기 사는 부족들이 없었겠습니까? 그 소식들이 다 전해진 것이죠. 그러니 모세의 장인 이드로도 자연스럽게 그 이야기를 다 들었을 것입니다. 전에 전하, 전해지는 그 소문, 그거에 대해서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까 복음을 들어야 되죠. 근데 그 소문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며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란 들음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즉 들음이란 누군가가 전해줘야 하는, 누군가로부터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 들을 수 있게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문을 들었다. 전해져 오는 소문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소식을 전한다라고 해서 그 사람의 마음이 변하는 것, 즉 그래서 그 마음이 변화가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식을 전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그것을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씀이 있는 것처럼 말씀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누군가가 전하는 사람이 있었기에 이드로가 하나님이 애굽에서 하신 일을 들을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누군가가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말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소문을 퍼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아, 이야기꾼들이 되기를 아, 소망합니다. 내가 체험한 하나님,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믿음, 믿는 사람인 우리는 성도들끼리 받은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나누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아, 고대 세계의 족장이라는 위치는 정치, 군사적인 위치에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종교 행사도 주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권력을 한 손에 쥐고 그 족속의 실질적인 지도자로 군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장인 이드로도 아, 그런 차원에서 이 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아, 이스라엘은 아직 제사장 제도가 확립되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출애굽기가 오늘 십팔 장인데 십구 장 시내산 도착하고 이십 장 하나님 말씀을 받고 이십일 장 이후부터 제사장을 하나님의 아론을 세우고 제사 제도를 세우시는 아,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사장 제사 제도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드로는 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별하신 아론 계열의 제사장이 아니라 이 다른 제사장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슨 말이냐면 이드로가 수행한 제사장이란 여호와 앞에 여호와를 제사하는 거룩한 신분의 제사장이 아니라 이방신 제사를 주관하던 사제로서의 제사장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드로는 이 각 부족들을 보호해주는 각 부족의 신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다신교를 섬기는 그 사, 사제로서의 이 제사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신주의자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출애굽 이후에 모세가 장인 이드로와 이렇게 이제 만남을 갖는데, 아마 이 이드로는 모세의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서 출애굽을 축하하고 그리고 자신에게 맡겼던 이 이제 모세의 처자를 주고, 돌려주고 아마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들어보리라라고 생각을 하고 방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모세는 장인의 방문을 받고 그에게 출애굽의 승리로 이끄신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말을 합니다. 이드로는 모세의 대화를 통해서 과거에는 하나님을 단순히 여러 신들 가운데 한 분으로 이해만 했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이야기 소식을 듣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완전히 다르게 알게 됩니다. 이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는 유일하신 분이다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이들의 고백이 나오는데 이제 내가 알았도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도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불안정하게나마 하나님을 좀 들었어요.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미디안 족속의 제사장이던 이드로가 이제 내가 알았도다 라고 시작하면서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도다.
이 하나님에 대한 이드로의 신앙이 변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 보면은 모세와 이드로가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까? 아마 그동안 떨어져서 할 이야기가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화의 내용이 뭐냐면 은혜 받은 이야기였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장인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할 이야기가 많았을 텐데 그 중에서 은혜 받은 이야기가 최우선순위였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우선적으로 나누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나누면 그 은혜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나눌 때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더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복음의 증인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증거할 때 나의 증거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돕는 데에, 즉 우리 자신의 대화를 한번 뒤돌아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세와 이드로에 보면은 팔 절에 하나님에 대한 간증, 즉 하나님께만 모세가 영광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는 우리의 대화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우리의 대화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대화를 할 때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가 이거야, 은혜 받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는 일상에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드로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되자 오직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 크신 분이다라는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깨닫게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무엇을 행했습니까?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왔다라고 말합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가 증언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듣고 모든 신보다 크시다. 즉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이 징벌하셨다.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번제와 희생 제물들을 통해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은혜를 받게 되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를 나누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생기는 것입니다. 은혜를 나누면 우리 마음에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은혜를 나누면 더 기도하게 되고 찬양을 하게 되고 말씀을 사모하게 되고 은혜를 나누면 예배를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은혜 받은 자는 예배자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예배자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주님께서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산 제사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예배자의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은혜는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면 증거할수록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나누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은혜를 전해들은 사람들의 삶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그 예배자의 삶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은혜를 나누면 나눌수록 그 은혜는 커지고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 은혜를 증거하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